이 문제를 풀기 전에 어, 먼저 올려드린 동영상을 보고 이 문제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디귿에서 px 곱하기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면, 미분 가능하다는 전제를 달았어. 미분 가능하면 이 피엑스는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니까 이것을 인수로 갖는다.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. 자, 그러면 이 에프엑스를 좀 볼 건데요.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을 미리 좀 계산을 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조금 어, 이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에 대해서 볼 건데, 자, 이 함수는요, x는 영에서 불연속이야. 그리고 x는 이에서 연속성은 보장이 되는데 미분이 안 됩니다. 어, 이거 뭐 꼭 암산할 건 아니고 약간 계산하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px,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이 미분 가능 실수 전체에서 어, 이런 얘기를 하려면 피엑스는 자, 불연속이거든 무려. 그러면 x를 인수로 두 개는 들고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연속은 되는데 미분은 안 된다. 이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일 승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꼴이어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볼까요? 두 개까지는 필요 없어. 하나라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.